여기 동사 자리에 모두 다 help가 있다고 쳐봐.
Help가 있다고 치면
다 help가 있다고 쳐봐. 그럼 정답은 뭐랑 뭐야?
답은요?
먼저 입으로 공식. Help.
Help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원형 부정사 또는 to부정사.
그러면 5번이고
To부정사는 5번, 그리고 원형 부정사는 1번.
1번. 이렇게 쉬운 거야. 그럼 다시 한번 help 대신에 여기 모두에 사역동사들이 쓰여 있다면?
올바른 거 2번, 4번이요.
헷가닥. 사역동사 공식 해올까?
사역동사요?
어? 헷가닥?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바른 거는 그럼 1번이요.
1번. 그럼 이제 마지막이야. <laughs> 이제 지각동사가 여기에 쓰여 있다면 지각동사의 종류는 상관없어.
네.
지각동사 중에 하나가 있다면 정답은 누구누굴까? 공식부터 생각하고.
정답, 지각동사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원형 부사이지만 목적어가 진행 중인 행동을 강조할 때 ing.
음? 아, 이제 그래. 그럼 정답이 몇 개야?
정답이 두 개요.
두 개, 두 개. 그럼 몇 번?
2번, 4번. <laughs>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스탑, 스탑.
하나씩 찾아봐.
다시 진행 중에 ing 맞지 않아요?
아, 기가 막혀갖고 내가 지금. 아니, 공식 다시.
원형,
원형 부정사랑
원형 부정사랑 현재분사 ing.
ing. 그럼 다음 몇 번, 몇 번?
2번, 4번 ing.
난 2번에 ing 붙어 있고 4번에 ing 붙어 있어.
네.
근데 네 입으로는 답을 하나만 얘기하지 않았는데?
에? 2번, 4번.
지각동사 공식은? <laughs> 네가 말하는 대답을 잘 생각해.
지각동사,
응.
지각동사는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원형 부정사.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그러면 원형하고 ing니까 답이?
1, 2, 4.
그렇게 해야지. 자, 그런데 이제 반전이야.
예.
진짜 문제에는 지각동사, 사역동사, 준사역동사가 있다, 없다?
예. 없다. 아무것도 없다.
그럼 네가 얘기한 모든 아이들은 답에서 제외.
제외. 아, 이거 기억나.
몇 번?
이거 5번.
5번. 그래서 5번이야. 얘를 다 외워도 좋아. 너는 쪽지 시험으로 외웠어. Expect, advise, want, told, ask를 외우고 to라고 외웠단 말이야. 그치? 근데 선생님처럼 지금 지각동사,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아니면 다 to. 오케이?